담배가 끼친 폐단, 화재 발생. 하지만 담배가 워낙 대국민적 인기를 받게 되자 그에 못지않은 폐단이 곳곳에서 드러났다. 가장 큰 폐단은 화재 발생에 있었다. 당시만 해도 가옥들은 전부 목재로 지어졌기 때문에 화재가 나면 순식간에 마을 전체로 번져 수많은 사상자를 내기도 했었다. 때문에 화재 발생에 있어서만큼은 각별히 주의를 했었는데 담배가 대중화되자 필연적으로 화재 발생이 증가하게 된 것이다. 대표적인 사건은 17세기 초 광해군 때 발생한 동래 왜관의 화재였다. 왜인들이 피운 담뱃불 때문에 두 차례 큰 불이 발생해서 총 건물 80여 칸을 태웠던 것이다. 그런가 하면 병자호란 당시 김상용의 자폭 사건도 빼놓을 수 없다. 당시 김상용은 강화도로 빈군과 원손을 데리고 강화도로 피난을 갔는데 후금의 군사가 재빨리 강화도 피난길을 막은 바람에 김상용은 원군의 도움 없이 강화도에서 꼼짝없이 갇히고 만다. 김상용, 에고. 그리고 곧 후금의 군사가 들이닥치자 김상용은 항복하겠다는 신호와 함께 담배 좀 피겠다고 불을 빌려갔다. 그랬는데 김상용은 그 불을 화약더미에 붙여 자폭을 하고 만다. 그리고 전란 후 김상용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순국을 하셨으니 충신으로 봉해달라고 인조에게 상소한다. 인조, 글쎄, 그냥 담배 피다가 불내서 화약 터진 거 아님? 자살하려면 다른 방법도 있는데 왜 화약을 터뜨려서 주위 사람들까지도 죽인겨? 아니옵니다. 아버지는 원래 담배를 안 피시옵니다. 왜 피지도 않는 담배를 피려다 화약을 터뜨렸겠습니까? 원래 안 피운다고? 오케이, 그럼 인정. 사실 여부는 알 수 없지만 김상용은 순절한 것으로 처리되어 지금도 강화도 고려궁지로 올라가는 오르막길 오른편에 김상용의 순절비가 세워져 있다. 그리고 이 사건 이후로 김상용의 후손들은 오랫동안 담배를 피우지 않다가 10세 손에 이르러서야 담배를 피웠다고 한다. 담배가 끼친 폐단, 쌀농사는 뒷전이었다. 본래 농경사회에서는 상품 작물의 재배는 상업과 유통업의 발달이 뒷받침되어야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기에 화폐 경제가 발달된 농경사회에서나 상품 작물에 올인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특히 송나라 때가 그랬고 일본의 에도시대가 그러했다.
그런데 조선 후기에도 담배에 국한해서만 보자면 충분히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 다만 이런 현상을 폐단으로 치부한 까닭은 당시 조정에서 보기에 백성들이 먹고 살 곡식은 안 짓고 너도 나도 담배를 심어 나라와 백성들의 살림을 망쳐놓는다는 이유에 있었다. 게다가 담배를 한번 심은 밭은 지력 소모가 굉장히 심해 다른 작물을 심을 수 없었고 노동력이 많이 들어 다른 일에는 거의 손쓸 겨를이 없게 됐으니 담배 농사를 짓는 집은 아예 쌀 농사는 포기하고 담배 농사만을 전업으로 하는 경우가 잦았다. 때문에 조정에서는 담배 농사를 금지하려고까지 했다. 하지만 공급이 늘면 가격이 내려가는 법. 담배 가격이 떨어져 어느 수준에 이르니 저절로 담배 농사는 늘지 않게 됐다. 담배가 끼친 폐단, 지저분함. 담배의 폐단은 여럿 있었지만 무엇보다 담배를 피우면 이래저래 지저분해졌다. 오죽했으면 조선 후기 실학자 이덕무는 담배 필 때 깨끗이 좀 피자면서 이런 글까지 남겼다. 이덕무. 담배 필 때 이런 점들을 유의하라. 먼저 등불에 담뱃불을 붙이다가 담배재가 떨어져 그을음이 피어오르지 않게 할 것. 담배를 너무 많이 쟁여넣어 밖으로 떨어지게 하지 말 것. 반쯤 피우다가 요강에 떨어버리지 말 것. 담배를 끄려고 벽틈에 비벼 방안을 지저분하게 하지 말 것. 이불이나 서책에 구멍을 숭숭 뚫어놓지 말 것. 또 당시는 여자들도 보편적으로 담배를 피웠기 때문에 음식 장만하는 아낙네가 담배를 피우다가 다 끓여놓은 국에 담배재를 떨어뜨려 음식을 망치는 일 등이 잦았다. 뿐만 아니라 아낙네가 담배를 피우면서 질질 흘러내리는 침을 수습하지 못해 만든 음식에 떨어뜨리기라도 하면 이보다 꼴상사나운 일도 없었다. 남정네들도 마찬가지였다. 곰방대를 물고 대화를 하다 보면 입가에 침이 질질 흘러나오기 일쑤였다.